행복할 줄 알았는데 생리통 밤새고 독감 걸린 브이로그. 새벽 1시 반에 편집을 끝내고 자려는데 애기가 2시에 깼고 아직도 놀고 있습니다. 깜빡 잠이 들어 깨어보니 거의 아침 7시. 얘는 도대체 언제 잠이 든 걸까요?
오.
주세요. 했어, 자.
막내가 아침 8시에 일어나서 일찍 애들 소아과 진료받으러 왔어요. 첫째가 비형 독감에 걸려 5일 격리해야 됐습니다. 밥 먹다가 기침이 나오면 저렇게 마스크로 가린다고 하네요. 마트에 가서 장을 봤는데 셋째가 호빵을 너무 좋아해서 저것만 저렇게 껴안고 다니네요.
다나! 허단! 다나?
먹다 남은 짜장면으로 남편이 새로운 요리를 했어요.
딸부터 목감기가 시작돼서 첫째가 옮아서 비형 독감 나오고 이제 막내가 어제 밤부터 새벽까지 계속
난 이제 거의 있으면 안 된다.
아파서 오늘 일요일인데 어떡하냐. 내일 일정 다 취소. 나중에 엄마 걸릴 거야 이제.
<laughs>
다 죽었어 이제.
나는 이제 감기가 낫는다.
목소리가 나온다 이제.
근데 콧물 때문에 목소리가 이상해.
으아. 목말랐어? <laughs> 목말랐어? 뱉지 말고 먹어. 목말랐구만.
목이 너무나 마른다, 목이.
유튜브야, 유튜브.
아니!
우와, 호빵 또 피부에 양보했어? 피부 미인 되려고 피부에 양보했어, 호빵?
좀 먹고 싶다!
집에만 있기가 너무 답답해서 남편이랑 드라이브 나왔어요. 남편이 만들어준 고기와 찌개, 그리고 엄마표 반찬으로 밥 먹었어요. 여동생이 준 옷들 정리하면서 좋은 옷들이 많이 나오네요. 결국 막내까지 약을 먹게 됐어요.
야, 약 먹자. 자, 1번 약 들어갑니다. 가까이 오세요. 1번 빨리 오세요. 자, 약 들어갑니다. 2번. 1번. 2번 됐어, 이제. 가세요. 야, 2번 오세요, 2번. 약 들어갑니다. 자, 넌 약이 좀 많아. 세 번에 들어갈 수도 있어.
약이 덜 녹았다. 또 좀 이따 부를게.
에이.
아, 이제 제일, 제일 무서운 단위를 매겨야 될 시간이야. 이런 식으로 잡아서 빨대를 먹일 거예요. 요구르트, 요구르트. 다나 요구르트. 다나 요구르트. 요구르트, 요구르트. 일로와 요구르트. 요구르트 자 시작. 쭉. 일로와 요구르트. 일로와 가까이 와. 자 요구르트. 요구르트, 요구르트. 쭉쭉쭉. 요구르트. 야 요구르트. 요구르트, 요구르트. 일로와 일로와. 요구르트. 빨리 요구르트. 요구르트. 어? 요구르트.
애들이 남긴 반찬 때려넣고 볶음밥 만들었어요.
아니 왜 꼭 혼자 사라져서 이렇게 자냐고요.
어이 뭐야?
다다다다다다. <laughs> 안녕. 우유 줘. 어? 아니 우유 줘야지. 아이고. 우유 줘. 우유 줘. 우유 먹자 우유. 어? 아니 껴안고만 다닐 거면 우유를 왜 가져가는 거야? <laughs> 우유 먹자 우유. 싫어 네 거야? 엄마 거야? 그러니까 그거는 확인되지 않았다 뭐 이런 거지.
현실을 모방하는 거 진짜.
지금 4시인데 지금 자면 이따 또 새벽에 또 엄마는 고생하겠네. 칼국수 라면에 어묵 넣고 하면 맛있더라고요.
오늘 저녁이지. 이거 에다가 먹으세요. 과자 엄청 많이 사왔어 오늘. 과자. 갑자기 과자 엄청 땡겨가지고 먹어. 우와 거대.
아들도 오뎅 국물에 엄청나게 많이 먹었습니다.
와 이거 먹는다고 포크를 가져왔어요. 우리 다니가. 우와.
남편이 끓여준 청국장에 밥 한 그릇 먹이고 똥 싸서 샤워 싹 씻기고 졸려하는 것 같아서 데리고 나왔어요. 저는 힘들다고 징징거렸는데 남편이 항상 고맙다고 잘해줘서 고맙다고 하네요. 미안해라.
무료 커피 받아서 이제 차 세우고 좀 차에서 일 좀 하다 들어가려고요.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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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해롱해롱해 아직 근데.
차에 있어?
귀엽다.
이게 돈가스 패션이야. 이 안엔 돈가스.
돈가스?
이건 튀김옷.
응?
돈가스야. 오늘 돈가스 먹으러 가잖아.
어디?
돈가스 패션이야.
아니, 돈가스가 아니라 돈카츠. 뭐야?
여기 뒤가 짧은 거라서 옷 색깔이 안 어울려.
그냥.
그냥 알았어.
예쁜 척. 놀란 척. 예쁘다. 우리 윤이 이쁘네.
이게 오늘 카페 사장님 생일이시래. 그래서 축하도 해주고 커피 이거 50% 할인 해가지고 산 거야.
와, 축하드립니다.
엄마 아빠는 쿠키랑 같이 먹을 거야. 저기 뭐야, 초코 케이크도 샀어.
응.
맛있어?
응.
다행이다.
응, 우리 바꿔 먹어보자. 윤희는 무슨 펄이 있나 봐. 아닌데, 없는.
딸기, 딸기.
근데 이게 왜
요거트 같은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뿌려서 먹는 건가 봐.
어? 이거 생크림인 것 같은데?
그치, 생크림인가?
협찬을 받아서 의정부 카레 후카미에 왔습니다. 여기 수제로 만들어서 정말 맛있더라고요.
배가 아프다 먹을래.
너 깎아도 되겠어.
어? 어? 어?
응?
어?
응? 응?
방금 치즈로.
어, 제대로인데.
기대된다.
아, 오늘따라 점심을 제대로 먹지도 않고 식당에서 소리 지르고, 아, 센터 일찍 와가지고 기다리는데 계속 울고 짜증 부리고, 거기다가 지금 기저귀 없었는데 똥까지 싼 거예요, 차 안에서. 그래서 센터에서 또 집까지 가려면 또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얼마 안 남았단 말이에요, 들어가려면. 근데 다행히 차 안에 비상용 기저귀가 있어가지고. 아, 나 진짜 오늘 진짜 너무 힘든 날이에요. 오늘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고 너무 짜증나고 화가 너무 많이 나서 애한테 한바탕 소리 지르고 혼내고. 아, 이제 센터 좀 있으면 들어가야 돼요.
가가.
졸려, 졸려.
킹이도 왔다, 킹. 킹이 왔다, 킹.
졸려. <laughs> 표정 봐. 다니가 지금 차에서 자고 있어서 애들한테 다니를 맡겨놓고 저는 빨리 와가지고 지금 점심 차리고 이제 주차장으로 다시 가려고 합니다. 저도 점심 먹으려고 이거 싸가지고 차에서 먹으려고요. 짜잔, 자유롭게 먹으려고 했더니 우리 아들이 또 깨셨어요. 차에서 열심히 먹어봐야 되겠네. 누가 더 귀여워?
응. 예, 엄청 작아.
제가 요즘 춤을 배우러 다닙니다. 조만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네가 안 먹어본 맛이지만 그건 맛이 없는 맛이야. 그래, 그게 좋겠어? 그거 샤인머스켓 아니다, 참고로. 야, 샤인머스켓 먹던 입맛이 그거 감당할 수 있겠어?
나 안 한대. 어, 이건 안 한대.
오, 그 샤인머스켓 아닌데.
야식 타임.
짠, 짠. 뜯어봐. 남편이 또 청소기를 샀습니다. 야, 이거 뭐냐. 보라색, 생각보다 색깔이 그렇게 예쁘진 않은데? 이렇게 구성품, 건전지랑, 이건 리모컨인가? 얘는 뭐야? 가야지.
곧 먹으러 갈 샤브고기와 눈꽃 버섯을 표현한 패션입니다. 자, 한번 먹으러 가볼까요? 협찬으로 의정부 낙원갈비집에 왔습니다. 여기는 고기를 먹으면 샤브샤브가 무료입니다. 기분 좋은 눈꽃 세트를 시켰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나옵니다. 엄청 푸짐하죠? 고기가 아주 맛있습니다. 저녁엔 애들이랑 협찬으로 덕계 동진갈비 먹으러 나왔습니다. 돼지 한 마리 먹습니다. 후식으로 대단한 탕후루. 1월 14일 눈썰매장 가려고 했는데 이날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길을 돌려서 협찬으로 원앙칼국수 광릉에 갔습니다. 예전부터 메뉴를 거의 먹어봤는데 여기 너무 맛있습니다. 아이들도 좋아합니다. 너는 역시 콜라.
내가 먹어?
뭘? 어, 같이 먹어.
비가 눈으로 바뀌어서 이날 도로에서 30분 이상을 갇혀 있었습니다. 그래도 풍경은 아름답네요. 오랜만에 반찬을 만들어 봤습니다.
저 딸기 먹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